많이 낼 때, 그치, 오케이. 각도를 들어 올려서, 오케이. 그 상태에서 layer, high layer 각도를 올려, 그렇지. 그래서 커팅. 이렇게 떨어뜨린 거 확인하고, 오케이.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vertical로 하고 다시 vertical 잡아. Vertical. 거기 앉아. 다시 한번 잡고 커팅. 오케이. 좋았어. 또 반대편도 동일하게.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. 옳지. 들어 올려서, 오케이. 커팅. 자, 다시 vertical로 잡고, 오케이. Vertical section. 각도 들어 올려. 거기도 쭉 뽑아 들어. 오케이. 쭉 뽑아 들어서, 오케이. 아우, 좋았어. 그렇게 커팅. 오케이. 그렇게 하면 돼. 그렇게 하면 위하고 연결할 때 이제 위에를 disconnection 할 건지 아니면 연결형으로 할 건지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겠지. 기본적으로 disconnection 말고 연결형으로 가자고. 옳지. 그래서 커팅. 그러니까 첫 번째 먼저 가이드를 설정하고 그 가이드를 가지고 라인을 설정하고 라인 설정된 부분에 있어서 다시 layer를 넣으면 쉽게 커팅이 될 수가 있지. 여기까지. Fantastic.